공공의료기관 유치에 나선 경남 김해시가 이십 일 시청에서 공공의료기관 설립을 위한 연구용역 결과보고회를 겸한 시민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강성홍 인제대 교수의 연구용역 결과보고에 이어 이영성 충북대 의과대학 교수를 좌장으로 총 일곱 명의 전문가와 시민단체 등이 참여한 토론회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연구용역을 수행한 강성홍 교수는 김해시의 취약한 공공의료로 인해 시민들의 건강권을 보장해주지 못하고 코로나십구 같은 의료재난에 효과적으로 대응하지 못한다는 결과를 제시했습니다. 김해시에 설립 가능한 공공병원 유형으로는 지방의료원을 제안하는 용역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시민토론회에서는 김해시의 의료 문제, 민간 의료기관과의 협력, 공공의료기관 설립과 시민설문조사 발표 등 다양한 의견 제시와 논의가 오갔습니다. 허성곤 시장은 이번 토론회를 김해시 공공의료기관 설립의 중요한 촉매제로 삼아 공공의료기관 유치에 최선을 다할 뜻을 밝혔습니다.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